야, 이 새끼들아, 니들은 집에 삼촌도 없냐?
모래하고 비율 잘 맞춘가요? 이런 거 잘못해가지고 성수대교고 삼풍이고 자빠지는 거요. 이 시벌놈들이 책임감이 없어서 그래요. 형님, 그 발가락 좀 꼼지락거려봐요. 괜찮아요? 아, 내가 얼마나 형님을 위하는지 알아요? 근데 왜 사람 마음을 몰라주고 그렇게 흐름을 잘못하는겨 옛날부터? 응? 내가 알아서 잘 챙겨드릴 때까지 내가 저기 하고 있으라고 그랬슈 안 그랬슈? 에? 아, 내가 형님 땅 뺏어가지고 내가 혼자 먹을 놈이요? 나중에 형님 땅 다 되찾게끔 내가 조치를 안 취할 그런 스타일이냐고 내가. 아이고, 아니 어떻게 자기 희생도 없이 승리를 쟁취할 수가 있다 그랬는겨? 응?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. 배신자예요. 아무튼 오늘이 마지막이에요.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난 잘못 없이요. 다 형님이 오버해서 여기까지 온 거요. 아휴, 안쓰러워 미치겠네. 왕제 만나면 안부나 좀 전해줘요.
바쁘니까 이따 봐요. 그죠?